제가 이번 시간에 레슨할 주제는 미들 아이언입니다. 크게 통틀어서 아이언의 기본 틀이지만 미들 아이언 때 가장 크게 적용이 되는 부분을 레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이언을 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채를 가지고 이 채만의 거리를 보내는 건데, 많은 분들이 조금 모자른 거리를 이 채 자체로 세게 쳐서 거리를 보완하시려고 많이 하드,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사실은 정확도 면에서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좋지 않은 방법이고, 그런 부분들을 아마추어 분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차이점을 좀 알-, 알려드릴게요. 이 채를 가지고 프로들은 보통 컨트롤 샷을 많이 해요. 치더라도 피니쉬를 좀 깔끔하게 앞을 좀 다 하지 않고 약간 풀 샷을 하지 않는 쪽으로 아이언을 많이 치는데, 롱 아이언은 그렇게 치면 좀 힘들기 때문에 많이들 피니쉬까지 다 하지만 미들 아이언까지는 많이들 피니쉬를 많이 하지 않거든요. 방향성을 위해서. 근데 만약에 이 채를 좀 세게 치려고 하면 저희는 피니쉬까지 다 해주는 정도? 그 차이를 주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 채를 가지고 많이 세게 그냥 박아치거나 혹은 손을, 손에서 힘을 빡 줘서 여기까지 끊기게 임팩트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샷들을 많이 구사하세요. 그런 방법보다는 미들 아이언 같은 경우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확실히 피니쉬를 다 해주는 것보다는 약간의 컨트롤 샷을 구사해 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어, 아까 언니가 미들 샷은 이제 피니쉬를 하는 거보다 어, 뭐 팔로우를 좀 더 나가서까지만 하는 게, 네, 하는,
그렇게 한다고?
피니쉬까지 다 하지 않고
왜?
네.
컨트롤을.
왜 컨트롤 왜? 미들 샷 다 풀스윙 해야지.
<laughs>
저, 저도 컨트롤을 해요.
아, 그러니까 할 때도 있지.
네, 네, 네.
그쵸. 다 할 때도 있지만 보통의 많은 선수들이 이제 잘 치는 선수들을 보면은 네, 피니쉬까지 다 해주기보다는 약간의 컨트롤 샷을 해주는, 예, 대표적으로 조정민 프로가 많이 컨트롤 샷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래? 아, 못 봤어.
네.
응.
<laughs> 저한테만 이러시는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그러면은 또 가끔 우리가 파쓰리 애매한 상황이 있잖아.
아, 그쵸.
근데 컨트롤 하다가 완전 오히려 왼쪽 가고 우측 가고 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거리의 손실을 좀 보더라도 큰 채보다는 짧은 채로 그냥 풀 샷을 다 해줘요.
또 뭐가 틀려?
좀 짧게 가더라도 이 단 그립만 아니면. 저는 약간 그런 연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워낙 짧게 가다 보니까 방향의 중요성을 많이 깨달은 편이에요.
음,
드라이버도 그렇고. 그래서 아이언을 뭐 페이드나 드로우 치는 느낌을 많이 연습하고, 또 혹은 예, 방향성 가는 연습을.
진짜? 거짓말 하지 마.
예?
네네.
이제 지금은 많이 하지 않는데요.
하려고. 이제
네,
아, 옛날에?
하려고.
지금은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또 하루 열 시간 이상 연습했을 때가 있었어요.
언제?
퍼터 연습만 하루에 여섯 시간 하고.
언제 뻥치고 웃어. 어떻게 여섯 시간을 해.
어, 이거 거짓말 아니라 진짜로 하늘의 맹세코 증인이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증인입니다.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어떻게 해? 열심히 했네.
막 저 옛날에 퍼터 연습하는데 땀이 떨어지는데 땀이 떨어지는 건지 모르고 비 오는 줄 알고 하늘을 이렇게 쳐다본 적이 있었어요.
음. 어머!
너무
진짜?
진짜 열심히 했구나.
더운데 네, 비가 오는구나. 그래서 저도 나름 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
안 해?
아,
저도 골프 친 지 오 년 만에 프로를 딴 거라 네,
어.
어, 어, 재능, 재능.
남보다 좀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보다. <laughs>
잘했어. 축하해.
재능과구나. 아, 재능과, 노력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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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과.
아, 노력은 안 하는데 재능이 있다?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아. 아, 나, 나, 빨리 가자.
어. 막내야, 빨리빨리 뛰어가야지. 자, 이렇게, 이렇게.
일단 십만 원. 약간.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팔랑팔랑. <laughs> 자, 이건 그러면 잠시. 그럼 여기다 이렇게 보이라고 이렇게 다.
잘 치라고.
아주 좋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뽀, 뽀, 뽀.
나.
그거 얼마 가는 채입니까?
두 번.
풀샷으로.
백십오.
백십오요?
어.
그러면은 백칠?
<laughs> 캐리 거리 백십.
백십이, 백십이.
백십이면은 그냥 백십이를 내가 하면 되는 거잖아, 알아서.
네. 잘 쳐보시기 바래요, 언니. 노장의 힘을 보여주세요. <laughs>
아, 씨.
백십이.
와! <laughs> 어, 나도 놀랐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일 등인데? 야, 영 점 삼 어떻게 이겨, 저걸?
저, 그 다음에 나도 놀랐어.
피칭? 피칭이죠.
피팅, 피팅.
네, 피칭.
어, 이 피칭.
피칭 몇 미터 나가세요? 네, 피칭 몇 미터 나가세요?
피칭.
오차 범위를.
거리가 몇 정도 나가요? <laughs> 거리가 피칭이 몇 정도?
그 몇, 얼마 가는 채입니까?
캐리 아니면, 아, 토탈이 백오.
네, 백오.
그,
구십팔 미터.
<laughs> 아, 구십팔.
구십팔 미터. 네, 구십팔 미터 좋습니다.
네, 구십팔.
구십팔.
잘 썼다.
센 거 같은데.
아니야. 어! 어!
오.
아, 너무 살살 쳤네.
아. 런은 오 번 아이언이 더 많네요.
오 번?
네, 오 번입니다.
백오십일. 너무 쉽나?
백오십일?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일 미터는. 어, 거리 대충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좀 덜 맞았어가 나왔죠. 그럼 백육십이 한 번 더 가죠. 백육십이.
오케이.
내가 기회를 줄게요. 백육십이. 롱아이언 핸디캡 드리는 겁니다. 나름.
감사합니다.
이게 두 번 똑같이 같이 칠 수는 없어요. 아.
어, good shot.
세게 맞았어. 어?
이거는 오히려 그게 더 쉬울 수 있어.
백육십이밖에 안 가네.
감사합니다.
일 점 오예요, 일 점 오.
아, 내 거.
말도 안 돼.
오히려 진짜 더 풀스윙하면은.
나이스.
아, 나 큰일 났네. 난 연습을 안 해가지고 공도 제대로 못 맞출 텐데.
아까 여섯 시간 얘기한 건 뭐야?
그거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게다가 이 머리 치렁치렁한 거 봐요, 언니. 공이 안 보여요.
팔 번 백구, 아까 백구였지.
백십 할까요? 안 되나?
백팔, 백팔.
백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분들 되게 대단한 분들이네.
나올 것 같아.
너무 약하게 쳤는데?
오.
<laughs> 나가리! <laughs>
아니야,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요. 번을 아까 몇 나왔지?
아까 몇 나왔죠?
백십육 나왔던 것 같은데.
백이십 할까요?
몇, 몇이었지 아까? 방금?
백이십.
어.
어, 나가리 꼴등.
힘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아, 이거 대표님 <laughs> 햇빛 너무 줬어.
우리 끝나고 이걸로 회식하는 거죠?
어.
<laughs> 자, 오늘 첫 촬영인데 기분 어떠세요?
어. 막판에 져가지고 이상해. <laughs> 별로야. 별로였어.
그 저보다 속상하진 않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전 꼴찌고요. 제가 굉장히 속상하고.
아, 음.
다음 기회도 있기 때문에 네, 더 열심히 하셔서
또
언니 처음이라 우리 막내 기 살려주려고.
<laughs> 아.
네, 막내 기 살려주려고 한 거였죠 우리?
아.
그쵸 언니? 제 손을 좀 보세요. 아니 너 말고요.
음.
<laughs>
오늘 첫 촬영인데 너무 재밌고 잘한 것 같아서
잘했어. 응.
음, 잘한 건 잘한 거죠. 한번, 한번 쓰담쓰담 해주시죠.
저도 오늘 아, 예, 예, 예.
바이.
저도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두 분이랑. 나중에는 또 못다한 얘기 더 어떻게 하다 가시죠.
음, 게임 잘하는 걸로. 다음, 다음 레슨에서 찾아뵈야죠. 골치녀 화이팅!
화이팅! <laughs>